아우, 우리 용필이 나왔어요, 어머니.
아, 여기로 오신 거구나.
아유, 헌출하다.
바로 올라가세요, 이제? 좀 더 올라가세요? 화이팅! 들어가요. <laughs> 이게 뭐야?
뭘 발견했죠?
아.
오잉?
아, 우리 용필이 잘 부탁드립니다. 김용필 엄마. 대기실 앞에 없던 게 있는 거예요, 갑자기.
오.
리허설 갔다 왔더니요.
어땠어요? 저 딱 보자마자.
뭐지 싶었는데 딱 보니까 벌써 김용필 잘 부탁드립니다 이러니까 이거 뭔가 어머니가 또 사고를 치셨구나.
어.
사고를
엄마의 마음이네. 아유. 아, 저 경직된 자세를 좀 풀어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?
왜냐면 저게 가수들 대기실이 쫙 있으니까 굉장히 어색하셨을 거예요.
네.
처음 보는 모습들이거든요.
그렇죠.
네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반갑습니다.
아, 어떻게 들어오셨어, 안까지? 예?
그냥 내 맘대로 이걸 가져오니까으로.
여기 아무나 못 들어와요, 여기.
<laughs> 어떻게 우리는 들어왔는데.
아니, 이사님은 나한테 말도 없이.
깜짝 이벤트 하신대요.
들어가게 해줬다.
어머님, 아드님이 저렇게 놀랄 거 예상하셨어요?
아, 놀랄 거는 생각 안 하고요.
어.
방송국 처음 가봤어요.
아,
어머님이 더 긴장하셨구나.
예, 오늘 이번에 처음 가봤어요.
진짜요? 어. 아.
깜짝 놀랐네. 아니, 무슨 이거 이거 어디 사온 거예요?
아니에요. 직접 엄마 집에서 만든 거예요.
이 친구들 둘이 불러가지고 다 만들었어.
예. 만들어 왔다고요?
네.
과일도 다 자르시고?
집에서 그럼.
네.
샌드위치를?
선수 다 했습니다.
샌드위치도 만들고 김밥도 싸고 재료 다 해서.
김밥도
야, 제 고삼 졸업하고
처음이지.
처음.
도시락 처음이죠?
네.
대학 때는 안 싸고 다니니까.
<laughs>
그렇지.
삼십 년 만이에요. 이게 똑같네.
이런 거.
이 초등학교 운동회 가면 김밥이 이게 소박하기 그지없어요. 겉으로 되게 그냥 밋밋하게 생겼어. 이 똑같거든요, 그때도.
그런데 그럼 쏘고 맛있지.
드셔보세요.
아니, 아침에 나 일산에서 일찍 가서 쌌는데.
아, 그 맛 똑같네. 어떻게 맛이 안 변해요?
<laughs>
예?
그 솜씨야, 그 솜씨.
아, 아, 앉으세요.
맞아요.
아유, 친구들 오랜만에 뵙습니다.
괜찮아요.
맞아요.
네.
저 가수 되고 나서 처음 뵙는데.
너무너무 아주
맞아요.
잘 계셨어요?
반갑고요.
앉으세요, 앉으세요.
정말 아주
텔레비 나올 때마다 봐요.
어머니 보러 오셨어요? 저 보러 오셨어요?
너무 깜짝 놀랐어.
아이, 여기 갔나 해서 우리 깜짝 놀랬지.
그래요?
다 싸고 빨리 간다고 그래서.
음.
놀래가지고 왔지, 우리는. 어떻게 그냥 따라왔지.
아니, 이게 지금 한두 개가 아닌데요. 이렇게 많이 싸셨어요?
이거 하나만 싸갖고 올 수 있나?
어떻게
여럿이 다 여기 있는 사람 다 먹어야 되나?
그럼.
오, 잘 나가네.
와, 인기, 인기 좋네.
인기 좋았어요.
어, 마이진 씨도.
예.
저렇게 일할 때는 또 집밥 생각이 또 많이 나거든요.
네. 곧, 아.
늘 저희야 뭐 사 먹으니까.